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학개 일 장 말씀입니다. 학개서는 다리오 왕 이 년차, 즉 일 차 포로 귀환 후에 십팔 년이 지난 그 시점에 학개를 통해서 전해지는 말씀입니다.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주전 오백삼십팔 년경에 대략 오만여 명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돌아왔습니다. 이들은 귀환 직후에 성전 재건에 착수했지만 주변 민족들의 반대로 결국 중단되고 말았습니다. 그 후에 백성들은 성전 재건에 대한 열정을 잃었고 모두 자기 생계를 위한 일에 몰두했습니다. 그럼에도 경제적으로 어려움은 계속되었고 바로 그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성전을 재건해야 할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배경에 대해서 일 절에서 소개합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그리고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잘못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사람들은 아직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않았다고 핑계를 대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생업에 더 열중을 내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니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하나님이 우선되지 않은 삶의 특징은 열심히 뿌리지만 수확이 적고 먹어도 배부르지 않고 아무리 마셔도 흡족하지 않고 아무리 입어도 따뜻하지 않습니다. 돈을 벌어도 마치 구멍 뚫어진 주머니에 넣는 것처럼 줄줄 셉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구 절입니다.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을 집으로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하여 빨랐음이라. 왜 그런가요? 하나님이 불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불어버린 인생은 그렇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와와 남은 모든 백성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백성들이 다 듣고 여호와를 경외합니다. 경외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두려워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을 전해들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이 왜 이렇게 각박했는지, 왜 이렇게 허탈했는지를 이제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배경에 계신 하나님을 인지하고 두려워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학개는 백성들을 위로하며 이렇게 전합니다. 십삼 절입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두려워하고 있던 사람들에게 이 말은 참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분노하시는 게 아니라 함께 하심으로 돕겠다고 말씀하셨기에 이제 힘을 내어서 성전 재건에 앞장서게 되었습니다. 이 말은 이제 인생의 우선순위가 바뀌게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 말씀을 볼 때는 늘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이 떠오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우선순위가 바뀔 때 이스라엘 백성이 겪었던 각박하고 허무한 인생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의 우선순위는 어디에 있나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나요? 우선순위를 주님께 두어서 삶을 살아갈 때 허무가 아니라 각박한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이 시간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학개 말씀을 통하여 인생의 우선순위에 대해서 함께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지를 돌아봅니다. 세상의 우선순위를 두어서 각박하고 허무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에게 우선순위를 두어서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삶을 이 땅 가운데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